마음의 무거움을 털어내야 자유예요. 할렐루야.
아니한다고 하고 살았는데 그래도 있었나 봐요.
그래도 있어요. 그게 무의식의 창고예요.
있었나 봐요. 예, 예.
그게 저장이 돼 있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를 이렇게 갈고리처럼 그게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우리가 신유축사를 100을 받았잖아요. 100을 받았는데 그것이 100의 역할을 못하는 이유가 그거야. 거기에 잡혀 있어. 무의식의 창고에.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털어내면 신유가 더 강해져요. 파워가. Jesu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머릿속에서 나사를 두 개를 풀어야 돼. 그냥 그래요. 나 미친년이요 하고 풀어버려야 돼. <laughs> 답이 없어. 왜냐면 지나갔거든. 그 바람이 지나갔거든.
그러니까 너무 소중한 거를 주셨는데도 다 그런 줄 알고 그거를 저는 이제 제가 너무 이제 무지하니까 가끔 아버지한테 그 반문을 하죠.
줬는데.
그냥 주셨는데 이거를 자신 있게 어떨 때는 자신이 없는 거야. 지도 지 몬땡이도 하나. 그러니까 그런 게 그거 사탄이가 주는 생각인데 그거를 그래도 좀 그랬지.
네,
그랬더니 오늘 목사님 통해서 그걸 다 일으키시네.
할렐루야. 감사.
이렇게 막 이게 일을 해도 이렇게 댕겨나 보면 말씀으로 탁 주시고 가슴으로 탁 주시고 해걸랑요.
그래도 잡혀. 이게 위네 지금.
그 깊이 깊이 지금 40년 동안 그 아픈 그 마음을 목사님 지금 다 푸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나가요. 계속 나가요.
예.
Jesus, Jesus. 가버려, Jesus. Jesus, Jesus. Anointing, anointing, anointing. Fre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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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sh.